새 문서, 부품 더블 클릭. 정면에 스케치를 하겠습니다. 정면 클릭. 텍스트 기능은 문자를 작성을 하는 기능입니다. 텍스트 클릭을 하고 여기에서 텍스트 입력을 해볼게요. 저는 제 이름으로 해보겠습니다. 그리고 원하는 위치 클릭을 해주시면 돼요. 확인. 다시 한 번 더 컨트롤 Z. 텍스트 클릭하고 이름 쓰고 문서 글꼴 사용 옵션이 체크가 되어 있으면 옵션에서 설정을 했던 글꼴이 그대로 적용이 되는데요. 여기에서 이 옵션을 해제를 하고 아래 글꼴 클릭을 하겠습니다. 그러면 문자의 크기와 글꼴의 형태를 변경을 해서 문자를 입력을 할 수가 있어요. 확인. 호를 그려보겠습니다. 3점 호를 그릴게요. 첫 번째 점, 두 번째 점, 세 번째 점, 그리고 ESC. 텍스트 클릭을 하고 곡선에 자동으로 호가 선택이 되었는데요. 만약에 선택이 되지 않으시는 분들은 이런 식으로 객체를 선택을 하시면 돼요. 그 다음에 이름을 입력을 해보겠습니다. 그러면 객체에 맞게 텍스트가 입력이 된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. 여기에서 가운데 정렬, 그리고 문자의 방향도 조절을 할 수가 있고, 이런 식으로 각종 옵션에 따라서 문자의 형태를 객체에 따라서 매우 쉽게 변경을 할 수가 있습니다. 이 곡선 기능을 사용하지 않고 텍스트를 입력을 할 경우에는 방향을 결정을 하기가 조금 어려운데, 이런 식으로 곡선을 이용을 한다면 내가 원하는 형태로 텍스트의 방향을 그리고 텍스트의 형태를 설정을 할 수가 있습니다.